아버지, 지금 고베, 동경, 교토, 오사카 긴급사태 선언이 연장됐어요. 그래서 5월 말까지 다시 온라인 예배 중심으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네요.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것 아버지 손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아버지가 친히 다스리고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직 아버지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움직이실지 아버지의 일하심을 보게 되기를 원해요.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우리가 뭔가 알려고 또는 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라는 것이죠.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좀 지켜봐 주세요. 내가 열심히 해볼게요. 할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버지께서 항상 일하고 계심을 믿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끊임없이 아버지 앞에서 내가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, 늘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싶어요. 그래서 주님 앞에 서는 날 정말 내가 주님 앞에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? 적어도 열심히 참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나에게 나의 인생을 주님께서 부정한다면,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그것처럼 비참한 인생은 없을 것 같아요. 아버지, 그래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 앞에서 또 아버지와 대화하면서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대로, 그리고 아버지 일하심을 보면서 그냥 하루하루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만히 서서 바라볼게요. 아버지 감사해요.